전국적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보건당국이 감염 경로를 파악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가족이나 지인 등의 소모임 등에서 무증상 감염 사례가 많기 때문인데요. 평택시보건소는 예방을 위해 소모임 자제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군을 제외한 평택 지역사회 코로나19 확진자는 8일 오후 2시 현재 173명입니다. 11월에 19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 이달에만 벌써 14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확진자들의 감염 경로를 파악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전국은 물론 수도권 지역에서 확진자가 늘고 있는데 확진자 중 20% 이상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수도권 지역에서 이제 감염 추정이 안 되는 것들이 한 20% 정도 지금 그러니까 감염 경로가 이제 확인이 안 되는 것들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조사 중인 것들이 지금 보면은 이 12월 7일자로 전국적으로 26%가 지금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감염 원을 차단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에다 무증상 감염이 속출하면서 보건당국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평택시 보건소는 지금까지 확인된 감염 경로를 보면 친구나 지인, 가족, 친지 등과의 소모임에서 감염되는 사례가 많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수도권에서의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시행된 이상 앞으로 2주 동안은 소모임을 최대한 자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마스크를 쓰거나 손소독 등의 예방수칙도 철저히 지켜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식당보다는 식당에서 지금 집단 발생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지금 다른 소모임, 그러니까 자택 내에서 또는 다른 펜션이나 어떤 숙박시설 이런 데서 소모임 같은 경우 하거나 각지에서 모이신 식구들끼리 김장을 했다거나 이런 과정에서 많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한편 평택 지역에서는 수도권 2단계가 시행된 지난 1일부터 7일까지 일주일간 집합금지 등 위반 사례에 대한 신고가 37건이 접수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B tv 뉴스 이창호입니다.